성동구에서 거래량 많은 5개 단지, 좀 평형, 예, 그래서 단지보다도 그 단지의 평형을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뭐 공동 순위도 있고 그래서 5개 단지를 좀 언급을 해봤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이런 뉴스가 나왔네요. 보니까 저번 주에 서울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는데 그 중에서 성동구가 여전히 계속 0.52%로 상승 1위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되고, 송파 서초구도 0.4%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24년 6월달 기준으로 아실을 좀 찾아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실에 이런 걸 보시면 되죠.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5위입니다. 5위. 래미안 하이리버, 금호동에 있는 래미안 하이리버 23평형이 6월에 7건 거래되었습니다. 그래서 5위로 선정되었습니다. 최고가도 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최고가가 15억 2천만 원인데 아직 최고가 쪽으로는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하이리버죠. 요 언덕 그 중간쯤에 있어가지고 조금 지하철로 가려면 올라가야 되고, 요 중간쯤에 있는 하이리버입니다. 그 다음에 단지 정보를 보시면 12년도에 지어지고 10개 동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용적률은 한 250%로 되어 있는 겁니다. 좀 앞쪽으로는 한강뷰가 나오는데 20평대는 한강뷰가 잘 안 나오죠. 아무래도 그래서 요거는 20평대는 한강뷰가 안 나오지만 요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5위입니다. 래미안 하이리버 금호동에 있는 거 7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은 5위죠. 5위를 했는데 옥수 리버젠 24평입니다. 6월에 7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보시면 최고가는 10월 달에 17억 5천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15억 선에서 있고 아직 가격에 대한 건 한 2억 정도가 좀 남아 있습니다. 리버젠 좋죠. 좋아가지고 뭐 옥수역을 이용할 수도 있고 뭐 금호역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 좀 옥수역 쪽으로 이용하게 되죠. 이 실거래가가 많은 양으로 24평인데 24평 쪽에서는 한강이 거의 안 보이죠. 주로 이렇게 앞에는 40평대가 배치되어 있고 한강변이 보이는 건 40평대, 30평대라도 한강변이 보이는데 20평대로는 그냥 실수요 쪽으로 좋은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15개 동 2012년도에 지어서 좀 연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용적률이 조금 낮죠. 그래서 요게 같은 공동 5위를 차지했습니다. 6월 거래량이 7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같은 이제 2위죠. 동급 2위를 했는데 역시 행당 대림이네요. 행당 대림이 25평이 8건 거래가 됐네요. 8건. 그래서 행당역 주변에 한진 뭐 대림 아파트죠. 근데 대림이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3월에 11억 8,800만 원에 최고가를 찍고, 그 다음에 아직 여기까지는 조금 가격이 있죠. 왜 그러면 이게 좀 낡은 아파트라서 그래요. 좀 신축 아파트였으면은 벌써 최고점을 뚫었을 텐데 20년 된 이상 아파트여가지고 좀 더디게 올라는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행당동, 대림, 한진, 행당역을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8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2위죠. 그 다음에 단지를 보시면 그렇죠. 사용 승인율이 2000년대 지었고 용적률은 254%, 뭐 그냥 보통이죠. 세대가 많습니다. 세대가 많고 좀 연식이 있어가지고 조금 올라가는 폭이 좀 더디죠. 자, 공동 2위입니다. 하왕십리동의 센트라스 33평이죠. 이게 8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성수동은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최고가가 와우 19억까지 갔는데 아직은 요런 폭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여유가 더 있고 최고가로 갈지 좀 보는데 시간이 흐르면 최고가도 뚫겠죠. 어찌됐든 간에 하왕십리동 요게 8건이 거래가 돼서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찌됐든 간에 센트라스죠. 그래서 왕십리. 그래서 광화문 업무지구에 그 경희궁 자이하고 그 다음에 텐질 센트라스 단지 뭐 크게 뭐 나누면 이 두 개죠. 그래서 뭐 경희궁 자이가 훨씬 좋으니까 늘 경희궁 자이를 따라가지만 이것도 단지 안에 가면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역시 학군 문제라든가 여러 개 때문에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 2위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1위는 어디일까요? 1위는 자 보시면 센트라스 넘어가고요. 1위는 신금호 파크자이 25평형이 10건 거래되었습니다. 10건. 그래서 제일 1위를 차지했고요. 22년 1월 달에 15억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열심히 전 고점을 향해서 쭉 따라 올라오고 있죠. 이게 거의 뭐 그 신축급이었기 때문에 보시면 신금호역에서 정말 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이 전 고점을 향해서 따라가고 있고 거의 뭐 16년도에 지었고 10개 동으로 좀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1위를 차지했습니다. 6월의 거래량하고 또 1월, 5월의 거래량이 다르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많은 단지가 5월하고 6월하고 좀 다른데 이 두 단지를 좀 섞어서 보게 되면 좀 많이 사고 있는 단지를 좀 볼 수 있고 이 단지들을 기준으로 이제 이런 결론을 좀 내리고 싶은 거죠. 왜 이렇게 5개 단지를 선정했냐? 자, 보시면 또는 저는 이제 경매 쪽이 전공이니까 경매랑 연결시키면 더 좋아요. 7월 15일 날 행당동 대림 아파트가 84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월요일이죠. 돌아오는 월요일 날인데 뭐 유찰되면은 이런 입찰을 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기준점을 보고 항상 경매 물건을 찾아보면 경매 물건들이 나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성동구는 가장 최근 핫한 지역으로 더 오를 여지가 있다고 판단되면 지금 7, 8월에는 앞으로 더 성동구 쪽이 오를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된다면 5, 6월에 거래량이 많은 단지를 우선적으로 고려해서 거기서 좀 급매를 찾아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왜 이미 전고점을 뚫었다 그러면은 찾아볼 이유는 없는데요. 지금 한참 5, 6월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 좀 더 오를 여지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우선 거래량이 많은 단지 위주로 좀 살펴본 다음에 거기서 급매물을 좀 사는다든가 아니면 경매와 연관을 시켜가지고 관련 좀 물건이 나와 있는가 찾아보고 요렇게 고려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성동구 6월 거래량 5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